헨젤과 그레텔. 옛날 어느 숲속에 헨젤과 그레텔이 살았대. 헨젤과 그레텔은 가난했지만 부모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지. 그런데 그만 엄마가 돌아가셨어. 어, <laughs> 엄마. 아빠는 아이들을 위해 새엄마를 맞아들였대. 하지만 새엄마는 헨젤과 그레텔에게 따뜻한 눈길 한번 주지 않았단다. 나라에 큰 가뭄이 들었어. 집집마다 먹을 것이 없어서 걱정했지. 헨젤의 집도 마찬가지였어. 그러자 새엄마는 궁리 끝에 아이들을 내다 버려야겠다고 생각했어. 새엄마의 얘기를 듣고 아빠는 버럭 화를 냈지. 안 돼요. 그럴 순 없소. 하지만 새엄마는 끈질기게 아빠를 설득했어. 그런데 헨젤과 그레텔이 새엄마의 이야기를 듣고 말았어. 마침 아래층으로 내려오고 있었거든. 오빠, 이제 어떡하지? 그레텔은 눈물을 주르륵 흘렸어. 그레텔, 걱정 마. 오빠가 있잖아. 헨젤은 그레텔을 꼭 안아주었단다. 깜깜한 밤이 되었어. 헨젤은 조심조심 문 밖으로 나가서 하얀 돌멩이를 주머니에 가득 주워 담았지. 그리고 살금살금 집 안으로 들어왔어. 날이 밝자 새엄마는 헨젤과 그레텔을 깨웠어. 오늘부터 너희들도 나무를 하러 가야 해. 새엄마는 헨젤과 그레텔을 데리고 깊은 숲속으로 들어갔대. 헨젤은 하얀 돌멩이를 하나씩 떨어뜨리며 따라갔어. 새엄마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말이야. 숲속은 낮인데도 아주 깜깜했어. 너희들은 여기서 나무를 하거라. 새엄마는 아이들에게 딱딱한 빵을 하나씩 나눠주었지. 그리고는 재빨리 사라져버렸대. 오빠, 이제 어떻게 돌아가지? 그레텔은 잔뜩 겁에 질렸어. 걱정하지 마. 하얀 돌멩이를 따라가면 집을 찾아갈 수 있을 거야. 헨젤과 그레텔은 달빛에 반짝이는 하얀 돌멩이를 따라 걸었어. 그러자 정말 집까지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단다. 새엄마는 아이들을 보고 깜짝 놀랐어. 아니, 얘들이 어떻게 돌아왔지? 새엄마는 울그락불그락 화가 나서 어쩔 줄을 몰랐지. 하지만 아빠는 헨젤과 그레텔이 무사히 돌아와서 정말 기뻤대.
화가 난 새엄마는 아이들 방문에 커다란 못을 꽝꽝 박아버렸지 뭐니? 이러면 못 나오겠지? 그레텔은 무서워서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 울지마 그레텔, 무슨 방법이 있을 거야. 헨젤은 요리조리 궁리를 하느라 밤을 꼬박 새웠단다. 다음날 아침 새엄마는 아이들을 데리고 다시 숲으로 갔어. 헨젤은 새엄마가 준 빵을 조금씩 떨어뜨렸지. 빵 부스러기를 따라 돌아오면 되잖아. 그런데 헨젤이 떨어뜨린 빵 부스러기를 새들이 모두 쪼아 먹어버렸지 뭐야. 밤이 되자 헨젤은 그레텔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어. 그런데 빵 부스러기가 보이지 않는 거야. 이제 어떡하지? 헨젤과 그레텔은 그만 울음을 터뜨렸어. 그때 하얀 새 한 마리가 날아왔어. 찍찍찍찍, 울지 말고 저를 따라오세요. 헨젤과 그레텔은 하얀 새를 따라 깊은 숲속으로 들어갔대. 음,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깊은 숲속에는 맛있는 과자집이 있었어. 굴뚝에서는 솜사탕 연기가 피어오르고 얼음 과자로 된 창문, 초콜릿 문, 비스킷 벽, 모든 게 과자로 만들어진 집이었지. 헨젤과 그레텔은 정신없이 과자를 먹었어. 그런데 갑자기 무서운 할머니가 나타났어. 음, 맛있게 생긴 아이들이구나. 할머니는 아이들을 잡아먹는 마녀였거든. 마녀는 헨젤을 우리에 가두고 그레텔에게는 하루 종일 일만 시켰대. 토실토실 살찌워서 잡아먹어야지. 마녀는 헨젤에게 매일 맛있는 음식을 먹였지. 얼마나 살이 쪘는지 손 좀 내밀어봐. 그러자 헨젤은 몰래 숨겨두었던 닭뼈를 내밀었어. 아니, 아직도 이렇게 말랐단 말이야? 눈이 나쁜 마녀는 감쪽같이 속았대. 옳지, 그레텔을 먼저 잡아먹어야 되겠군. 마녀는 그레텔을 보고 꿀꺽 군침을 삼켰어. 그레텔, 아궁이에다 빵을 좀 구워주겠니? 하지만 그레텔은 꾀를 내어 말했지. 아궁이가 안 열려요. 뭐야? 이것도 못 열어? 마녀는 화가 나서 아궁이를 활짝 열었어. 그 순간 그레텔은 마녀를 아궁이에 확 밀어 넣었대. 그레텔은 재빨리 헨젤을 구했어. 그리고 마녀의 보물을 챙겼지. 그레텔, 이제 집으로 가자. 헨젤과 그레텔은 손을 꼭 잡고 집으로 향했어. 그런데 숲속에서 아빠를 만났지 뭐니? 새엄마가 죽은 후 아빠는 아이들을 찾아 숲속을 온통 헤매고 있었대. 아빠, 얘들아.
헨젤과 그레텔은 너무나 기뻤어. 집으로 돌아오는 세 식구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단다.